자, 그리고 <laughs> 명태균 게이트 창원 산업단지 이거에 대한 비리가 밝혀질까? 어제 질문 주신 거 제가 의미를 잘 몰랐는데 이제 이해를 잘 했습니다. 이게 명태균이랑 김건희가 상의해가지고 뭐 산업단지, 창원 산업단지 뭐 그 부지에 대해서부터도 개입하고 뭐 그런 얘기들 나오더라고요. 입지 선정할 때부터. 근데 요게 이제 그래서 이 김상민하고 요 부분들이 이제 밝혀질까인 건데 한번 볼게요. 명태균 게이트에 이 창원 산업단지에 관여한 거, 이 명태균이 김건희랑 관여했었던 게 밝혀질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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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좀 보지. 긍정적으로 되지 않을까요? 응? 밝혀질 것 같은데요? 네, 이 부분도 다 나올 거예요. 근데 빨리 되는 건 아니에요. 빨리 되는 거는 아니고 지금 봤을 때는 어떤 이제 다른 거 이렇게 수사해가면서 하나둘씩 나올 것 같은데 언제? 네, 밝혀질 겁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한 4개월? 요쪽 저쪽? 에서 다 나올 것 같은데? 그러니까 그 선거 지나고 나서부터 특검도 가고 이것도 다 되겠지. 그렇게 오래 안 걸려요. 명태균 거 파헤치면서 이쪽도 다 될 것 같아요. 밝혀질 것 같습니다. 이제 김건희는 어제 김건희 운세 좀 올리기도 했지만 3, 4, 5월 달에 김건희의 운세는 나쁘지 않아요. 근데 6월 이후로 안 좋거든요. 그때부터 힘들어질 것 같은데 대선 지나고 나서 네, 다 터질 거라고 봅니다. <laughs>